풍수지리. 풍수지리란 쉽게 보면 인간이 거주하는 곳을 바람인 좋은 공기와 수인 물과 지인 땅, 리인 이치를 잘 판별하여 자연환경이 좋은 명당을 잡아보자는 뜻도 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하늘과 땅과 사람이 형이학적 자연 이치에 맞는 조화를 찾아 자연에 순응하고 때로는 자연을 잘 이용함으로써 행복한 삶을 추구하고자 하는 것이다. 풍수지리는 안전하고 기후가 좋은 곳에서 살기 원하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에서 비롯됐고, 취길피흉, 좋은 길을 추구하고 흉한 것을 피한다는 것을 근간으로 하고 있다. 풍수지리란 어느 지역이 사람 살기에 좋은 곳인가, 또는 어느 곳을 피해야 하는 것인가. 풍수에 좋은집 조건. 첫째, 배산임수. 산을 등지고 앞으로 물이 흐르는 곳을 말한다. 요즘은 도로도 물로 본다. 둘째, 전저후고. 집이나 건물은 뒤가 높고 앞이 낮은 곳을 말한다. 배수의 중요도 때문이다. 셋째, 전책후관. 터 모양이 앞이 좁더라도 들어가면 넓은 것이 좋다. 마을이나 아파트, 상가 점포도 적용된다. 배산임수, 전저후고, 전책후관, 풍수의 삼 요소이다. 넷째, 따뜻해야 한다. 자연의 섭리에 따라 집터에서 바람은 적절한 공기 소통을 도모하고 맞바람을 막아야 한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향집을 선호한다. 따라서 집은 북이나 북서쪽에 등을 대고 남쪽이나 동남향을 하고 있으면 따뜻하게 마련이다.
반대 방향일 경우 겨울이면 춥고 여름이면 오히려 덥다. 따뜻하다는 것은 밝은 것을 의미한다. 그늘져 어둡거나 음침한 집은 일차적으로 가격면에서도 불리하다. 다섯째, 햇볕과 안정감이 있어야 한다. 생기는 땅에서만 받는 것이 아니다. 태양으로부터 받는다. 모든 생물은 햇볕을 필요로 하며 햇볕이라도 기가 일어나는 아침 햇볕을 받아야 한다. 저녁 햇볕은 오히려 생기를 잃게 하는데 서양의 아파트 베란다에 있는 화초가 싱싱하지 못하고 죽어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안정감이란 대지의 형태뿐 아니라 건물 자체에도 적용된다. 경사가 심하여 불안한 형태의 가옥이 매매 때 가치가 떨어지는 것도 기인한다. 여섯째, 대지는 네모 반듯한 땅이 좋다. 대지의 모양은 네모 반듯한 땅이 가장 좋다. 또 골짜기나 낮은 곳을 매립한 땅보다 자연 그대로의 생지가 지기가 충만해서 좋은 땅이다. 건물 구조상 공간 형태가 원형이거나 네모 반듯한 것이 기를 가장 잘 순환시킬 수 있다. 일곱 번째, 집 앞의 전경이 좋아야 한다. 사람은 인생의 반 이상을 자신의 집에서 산다. 집에서 발생하는 기가 있으면 따라서 풍수지리학적 이치에 맞는 집은 정신적인 안정과 정서적으로 좋은 영향을 줘 건전한 사고를 만든다. 여덟 번째, 연못이 마당에 있으면 좋지 않다. 일부 단독은 자연적 우물이나 연못이 있다. 그러나 이 집터는 맥이 지나는 집이거나 물이 갤 수 있는 습지이므로 좋지 않다. 또 벽에 금이 가거나 물이 스며들어도 좋지 않다. 기초공사가 부실하거나 배수가 안 돼 집이어서 붕괴 우려가 있다.
이 밖에 하천과 가까운 집은 평상시에 거의 물이 흐르지 않다가 홍수가 날 정도의 큰 비가 오면 재산과 생명을 위협받을 수 있다. 아홉 번째, 집안에 지붕보다 높은 나무가 있으면 좋지 않다. 나무가 크다는 것은 뿌리도 크다는 것으로 이는 집의 생기를 나무가 받아 거주자에게 무익하다는 뜻이다. 특히 정원에서 집에 가까운 곳에는 큰 나무보다 작은 나무나 관상목이 무난하다. 나무가 너무 크면 햇빛을 가려 양기를 차단한다. 여덟 번째, 비석비토의 땅이 명당이다. 돌도 아닌 것이 흙도 아닌 것이. 풍수지리 전문가들은 가장 좋은 지역으로 비산비하, 즉 산도 아니고 평지도 아닌 지역, 또는 비석비토, 돌도 아닌 것이 흙도 아닌 것이, 즉 산이 내려와서 저 평지를 최고의 명당으로 손꼽는다고 한다.